죽녹원을 나와 하천을 건너자 그곳엔 담양 떡갈비만큼 유명하다는 음식 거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천길을 따라 면발처럼 한 줄로 늘어선 국수집들, 하나같이 가격도 착한데요. 아, 눈발이 거세지니 빨리 들어가 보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오셨어요?
어, 제가 이렇게 거리를 걸어오는데 여기가 다 국수 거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언제부터 이렇게 활성화가 되었나요?
이 국수 거리가 활성화된 거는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부터 이렇게 많이 활성화가 됐고요.
네. 아, 네.
유래로 만약에 얘기한다면 예전에 여기 뚝방 있는데 거기 지금 주차장이지만 거기에가 마을에서 죽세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새벽에 갖고 와서 거기서 이제 거래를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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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옛날에는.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새벽부터 오는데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네, 허기지죠.
네네네. 그래서 어느 분이 이제 국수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유래가 돼서 지금 현재 국수 거리처럼 이렇게 활성화된 거예요.
아, 아, 저도 그 국수 맛 보고 싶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문과 함께 주방은 바빠집니다. 주문 즉시 만들어지는 국수. 삶은 면발은 바로 찬물에 헹궈 쫄깃하게 만들어주고요. 양념장 한 큰술에 숙주나물과 부추 고명을 올려냅니다.
국수가 삶아지는 동안 요거 요거 요 약 달걀을 꼭 먹어야 하는데요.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럴 땐 터프한 보윤 씨.
어,
한 방에 달걀 껍질 올킬.
요거 보이시죠? 껍질이랑 안이랑 색깔이 비슷해요. 맛이 궁금하시죠? 자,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찍고 사르르르 녹아요. 푸딩 같은 맛이고요. 노른자도 하나도 안 뻑뻑하고 정말 맛있어요. 계속 먹어야지.
달걀로 급한 허기 달래고 있으면 잠시 후 드디어 메인 요리 국수가 나옵니다.
온다 온다 국수 온다.
네, 주문하신 국수 나왔어요.
아, 맛있겠다. 어, 딱 육수가 딱 그 향이 멸치 육수 향이 나요.
네, 맞아요.
아니, 근데 면발이 기존에 있던 면발이랑 색깔이 많이 다른데요?
국수 면을 저희가 직접 반죽해서 만든 건데 일반 국수 면이 아니고 어, 여기에다가 밀가루에다가 대입 분말을 넣어가지고 가루를 넣어가지고 직접 반죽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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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네네네.
댓잎국수?
그래서 그거를 뽑아가지고 직접 반죽한 걸 뽑아가지고 국수를 말아서 드려요.
네.
그래서 더 맛있게 드시라고.
네네.
아, 빨리 맛보고 싶어요, 저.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담양만의 특별한 재료 댄잎가루를 넣은 면발. 여기에 시원한 멸치 육수로 맛을 더했다는데요.
먹어봐야지.
먼저 국물로 입가심부터 하고요.
면 맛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대나무 향도 나는 것 같고 쫄깃쫄깃하면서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식감이.
보통 소면보다 굵은 중면을 쓰고요. 진하고 담백한 멸치 육수가 담양국수의 특징입니다. 특히 이곳 국수거리는 겨울철에 더 인기라는데요. 뜨끈한 국수 한 그릇 훌훌 먹고 나면 한겨울 추위는 잠시 잊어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땀도 조금 흘리시는 것 같고 소리도 이렇게 후루룩 쩍쩍 이렇게 드시면서 정말 맛있게 드시는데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네, 아주, 네. 네, 경기도 안산에서 왔습니다.
아, 그럼 거리가 좀 꽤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꽤 멀습니다. 네.
아, 그럼 국수거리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오셨나요?
네, 여기 지인 소개로 왔습니다.
아, 지인 소개로 오셨어요?
예.
이렇게 직접 오셔서 이렇게 국수 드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여기 면발도 쫄깃쫄깃하고 좀 이, 씹으면은 질감도 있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다른 면에 비하면 탱글탱글하고 대나무 향이 난 것 같고 맛있어요.
네.